길 걸어가다가 또 만났네, 아저씨.
뭐야? 뭘 팔고 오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여기서 싫어봐야 얼마나 싫어, 여기다.
예?
여기서 싫어봐야 얼마나 싫어.
싫어봤자 얼마나 싫었냐고요? 그래도 꽤 싫어요.
또 한 돈만 원치네?
그 정도는 아니고요.
어.
고무를 어떤 걸 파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그렇지.
예. 그 고물, 그 잡선 같은 것도 요만큼만 해도 돈 만 원 나와요. 요만큼만. 그런데 그거를 그 모으려면 한참 걸리겠죠. 예. 길 걸어가다가 뭐 저기 잡선 같은 거 이렇게 나와 있으면 딱 잘라가지고 저거 하고, 아니면 도라이버로 다 푸는 다음에 또 껍데기는 갖다 버리고 알맹이만 쏙 빼가죠. 그냥. 가전제품 버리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럴 때.
그렇지.
예, 거의 없어요. 아, 여기 믹스, 아, 저 자판기, 저, 저거 드시러 일로 오시는 거였어요?
어, 어.
날씨가 오늘 강렬한 태양빛이 막 내리쬐고 있는데 바람은 아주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아니, 어디 일자리를 잡아야지, 이거.
일자리 잡고 싶은데 일자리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나도 일자리를 있었으면은 벌써 해, 이런 걸 안 하지. 근데 집에서 뒹굴뒹굴 하는 것보다 더 낫죠. 그거 알아요? 저기 집에서 하루 종일 뒹굴뒹굴 해봤는데 시간은 잘 가요. 일을 해도 잘 가고 일을 안 해도 잘 가요. 큰일 났어요. 아저씨는 시간이 빨리 가는, 빨리 가나요?
나?
예.
난 시간이 안 가.
<laughs> 시간이 안 가요?
음.
시간이 안 간다는 거는 그 생활이 이제 삶이 재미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렇지, 재미없지.
어, 삶의 재미를 느끼면 시간 간 줄 모르고, 그 옛날 그 있잖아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시간 간 줄도 모르고 자기 좋아하는 거 하다 보면 또 시간 간 줄 모른대. 금방 가버려요. 가지 말라고 해도 금방 가버리네. 난 또 걸어가 봐야 되겠어요. <laughs> 이 그늘진 곳에 있으면 되게 시원해요. 근데 뜨거운 저기 보면 되게 뜨겁고. 오늘 저기 추측 한번 해보세요. 오늘 도영이가 얼마 정도 판 것 같아요? 그 힌트. 여기다가 박스를 두 덩어리 묶어서 두 덩어리, 예, 어, 모기가 있네?
두 덩어리가 있어요. 두 덩어리. 그 다음에 종이 조금, 박스 조금, 아, 박스는 많이, 박스는 아주 한, 요, 요만큼 가득. 그 다음에 여, 여기다가는 저기 맥주병 열다섯 개, 아니 열두 개.
맥주병 한 개 얼마?
어, 꼬물상에서 저기 백십 원 받아요.
백십 원?
예, 저 슈퍼에서는 백삼십 원 받고, 슈퍼에서는 빨리빨리 처리를 안 해주는 곳이 많아요. 또 편의점은 더더욱 이제 영수증 갖고 오라고 하고.
소주병은 얼마야, 소주병?
소주병은 백 원이요? 그냥 저기 꼬물상에다가 팔면은 팔십 원. 오늘은 잡선을, 잡선이 메인 꼬물, 꼬물이라서 꽤 나갔어요. 잡선이.
저 박스 같은 거 무게 나가, 저 책 같은 게 무게 나가지? 책.
책 좋죠?
그런 게 무게 많이 나가지?
예. 근데 책이 없죠.
박스 별로야.
자, 책 나올 것 같으면 아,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 벌써 주워 갔어요, 그거. 그 전문적으로 갖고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그것만. 그 이런 그 식당 같은데 알루미늄 캔 같은 거 나와요. 알루미늄 캔. 꽉꽉 지지 밟아서 그거만, 그게 가볍거든요. 가벼우면서도 돈이 많이 나가요. 그것도 무시 못해. 남이 보면 아우 웬 쓰레기야 보면 갖다 팔면은 돈 만 원 나와요. 땅 파서 돈 나오겠어요?
어디가 청소해야 돼, 청소.
청소해요?
청소 일 같은 거 해야지.
나는 청소보다는 저기 조금 저기 내가 주유소 세차장에서 일을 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주유소 세차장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도 뭐,
아니면 공장을 들어가든지.
공장에서 뭐, 월급 얼마 주나?
그래도 월급 조금 더 주겠죠. 그래도 최저시급은 주지 않을까요? 요즘에 최저시급 많이 올랐잖아요. 더 나이 더 들어가면은 또 안 써줘요. 나이 육십 돼봐요. 없어요. 써주는데 저 뭐 막 요즘에 고령화 시대라고 해갖고 나이 많이 드신 분도 일자리 어디 없나 하기야 그분들 대부분 뭐 연금 받고 있는 분들이지 뭐. 연금 못 받고 있는 분들은 더 힘들어요. 아저씨 연금 받아요?
국민연금? 국민연금?
아저씨 저기 저기 뭐 공무원 한 적 있어요?
국민연금!
국민연금?
요거,
몇, 몇 살 때 그 육십오 세부터 받은 거예요?
육십둘.
너무 빨리 받은 거 아니에요?
어?
육십 세부터 했나?
내가 그 전에 뭐 했냐면, 옛날에 내가 뭐 했냐면, 저, 저 도로, 도로, 도로 이거 쓰는 거, 이거 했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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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아, 도로?
내가. 음.
음. 그러면 그 환경미화원인데?
그렇지!
예.
환경미화원.
예.
그거 했었어, 내가. 그걸 때 월급 많이 받았지.
얼마나 받았는데요, 그때는?
뛸 거 다 뛰고,
예, 띠고 다 떼고. 예.
내 손에 찾는 게, 한 달에 삼백육십, 삼백칠십.
예. 그래요?
그럼,
그것도 공무원 아니에요?
말단 공무원이지, 말단.
말단 공무원.
새 말단 공무원.
최말단 공무원. 그, 말단.
명색 공무원이지, 말단이야, 말단.
말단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최핫발이.
핫발이.
응.
<laughs>
응? 그거 할 때 돈 많이 벌었어, 나. 지금 온 애들은 뭐 사백이 넘는데.
그래? 그, 아까 보니까 어떤 아저씨들 어디서 한적한 곳에서 쉬었다가 이렇게 슬슬 이제 나와서 이제 뭐 하더라고요.
근데 저 환경미화원 저 도로 쓰는데 내가 조심해야 돼. 저 씨발 뭐 새끼들 술 처먹고 한 그냥 길 받아 그냥 막 저기 밑에 쓸면 그냥 술 먹었네. 새벽에 조심해, 새벽에.
새벽에
새벽에 술 처먹고 그냥 가다 막 그대로 받아버려 그냥. 멀쩡한 저 전부 때 가서 들어박는데 뭐 술 처먹고.
술 먹. 위.
그 월급 여기 세.
그러면, 그러면 몇 년 또, 몇 년간 하신 거예요?
나 한 이십 년 했지.
예? 이십 년이요?
어.
그러면 아이들은 몇 살까지, 몇 살, 몇 명이에요?
애들 둘.
예? 둘. 아들, 딸이에요? 아니면 아들, 딸?
어, 아들, 딸. 어.
다 나이가 얼마나 되셨어요?
큰애가 지금, 딸이 지금 마흔여섯.
마흔여섯.
어.
애가 몇 명이에요?
와.
아이들.
큰 딸?
예?
애들?
예?
애들 난 거?
예?
그게 손주 얘기하는 거, 손주.
손주.
셋.
어휴, <laughs> 셋. 그러면 명절 때 여기에 오세요?
왔지?
그러면 둘 다 오신 거예요?
그 아들, 며느리, 딸, 사오 다 왔지?
예. 며느리. 다 오면 막 시끌벅적 했겠네?
아, 시끌벅적은 돈 많이 나갔어. 아이씨.
<laughs> 다 나왔어.
아유.
어떻게 저 아이들한테 돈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걸로 얼마씩 줘요, 애들 요즘에?
그럼, 그 우리 저 딸내미 큰 손주는 고등학교 다니는데 걔 십만 원 줘, 십만 원.
몇 살인데요? 응. 십만 원.
그 밑에 중학교 다니는 건 오만 원 주고.
<laughs> 오만 원 주고. 요즘에 물가가 비싸서 오만 원 안 주면은
아유.
애- 조그만 애들은 만 원만 줘도 되잖아요?
그, 우리 저 외손주, 저 친손주, 걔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거든?
예, 예.
할머니, 나 노란 거 하나 줘야 노란 거 나도 하나 줘야 돼. 노란 거. 노란 거 날래, 조그만 새끼가.
노, <laughs> 노란 거.
노란 거.
그러면 오만 원.
그렇지. 조그만 새끼가 무슨 노란 거라. 아, 이거 참네. 아유, 무슨 때만 되면 골치 아파. 아유.
골치 아파. 그러면 저기 총 얼마 나간 거예요? 애들, 손주들
그러니까, 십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이십만 원 나갔지.
이십만 원. 어, 그러면 애들 할아버지 보러 저 명절만 기다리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또 올 구정에 또, 또 돈 나가야 돼.
<laughs>
또. 구정에, 구정에 나가면 또 돈 나가요.
저기 저 자녀분들은 선물 뭐 갖고 왔어요? 뭐? 추석에?
우리 사우가 저거 햄, 햄 하나 들고 와서 햄.
햄, 스팸 하나요?
내가 좋아, 내가 햄 좋아하거든.
아, 아저씨 햄 좋아해요? 소세지 그런 거?
어, 깡패 그런 거 있잖아.
아,
아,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이야. 추석, 구정.
네.
아, 그냥 몸 골치 아파. 아이고.
그래도 저기 아버지 보러 오겠다고 또 오는 거 아니에요?
또 오지 말라고 그랬어, 정말. 아이씨. 그렇지.
예.
아유,
또 아버지 어머니 보러 아, 아주머니 있죠?
어?
아주머니 집에.
우리 집사람?
예.
집에 놀지.
음. 그, 그, 그 아주머니는 뭐지 젊으실 때 뭐, 무슨 일 하셨어요?
놀아. 우리 집사람?
예?
어, 식당에
예.
한 이십 년 있었어, 이십 년.
식당에 이십 년
어, 이십 년. 식당 한 집에, 한 집에.
한 집에서 그, 그 업종이 뭔데요?
어,
어, 무슨, 무슨,
그, 여기, 그, 알아, 몰라? 저 의정부 여기 저 만두집에서 만두.
예, 만두.
우리 만두라고 있어, 만두.
예, 우리 만두.
어, 거기서 일했거든.
만두 잘 빚어요?
아, 잘 빚지.
그러면 아저씨 뭐지, 그러면 설날 때나 되면 만두국을 아주 기가 막히게 끓이지 않아요?
에이, 근데 집에서는 안 빚, 안 빚어.
안 빚어요?
음,
왜요?
귀찮대.
<laughs> 그지한테. 그래도 보고 배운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예.
그렇지.
이십 년 동안 하면은 웬만한 건 전부 다 알겠네. 만두.
그게 저 때, 우리 마누라 거기 나오고, 거기서 그만두고 나오고, 그 집에 알바 갔는데, 아침 아홉 시에 가가지고, 저녁 여덟 시까지 했는데, 십이만 원.
아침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아홉 시에 갔는데, 저녁 여덟 시에 이제, 여덟 시 끝나고 집에 오는 거야.
예. 예.
근데 십이만 원.
십이만 원.
어, 알바비가.
알바비가. 뭐 그만큼 하니까는 받은 거 아니에요?
뭐, 오천 몇 개를 쌌대.
오천몇 개.
근데 거기서 만두 갖고 왔는데 맛도 전혀 없어. 아이, 맛도 없어.
맛도 없는데
근데 그렇게 먹으러 가네.
사람들이 만두 가게가 별로 없잖아요.
아, 맛도 없어. 에이.
아저씨 입맛에 맛이 없는 거겠죠 뭐.
난 집에서 그냥 고기 푹푹 넣고 그냥, 에이, 그거 갖고 먹으니까 맛도 없어. 에이.
하도 드셔서 맛, 맛이 없는 거 아니에요? 하도 드셔서?
아니야. 난 거기가 못 먹어.
왜요?
맛이 없어.
아저씨 입맛에는 아니에요?
음, 내 입맛은 아니야.
음. 그냥 소세지가 제일 좋아요.
그런 그런 걸.
<laughs>
아유, 가자.
예.
가서 씻고. 아유.
어떻게 또 여기, 여기, 여기서 또 만나셨네요.
아니, 어디가 취직을 하고 일자리를 잡아. 이거 갖고 뭐 돈 몇 푼 벌어.
이건 그냥 나의 그, 저기, 운동 겸, 저기, 시간을, 어, 만끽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네 나이 조금 지금 어디 가면 일자리 많아.
그, 찾고 있는데 내 눈에 안 보이네요. 저기 포천 쪽에 찾고 있거든요. 포천. 왜 우리 마누라가 포천 쪽에서 일을 하니까 같이 일 끝난 다음에 딱 집으로 들어오면 딱 좋은데 말이에요.
그, 이런데 그 벼룩신문 있잖아, 벼룩신문.
예.
그거 보면 어디 나와 있잖아, 일자리가.
요, 예, 나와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면접을 한번 또 보러 가야죠, 걔는. 거기 면, 면접 두 번씩 봐야 돼.
응, 나, 나도 여기 들어갈 때 이렇게 이력서 보니까, 아유, 아저씨 나이가 너무 많은데요. 많은데 일하겠어요? 나중에 그래서. 아, 이건 더 힘든 일도 했어요. 벌써 이력서 보면 나이가 나오잖아. 어디 속일 수가 없잖아, 그거. 그때 칠십이에 갔는데, 그게.
지금 몇인데요?
어? 나 다섯.
칠십다섯이요?
어.
그렇게 드셨어요?
그래.
어, 왜 이렇게 젊어 보이지?
뭐야?
아이씨 얼굴이 너무 젊어 보여요.
참나.
너무 쭈글쭈글 영감님이 아니고.
걔 칠십이에 갔는데 이제 다섯이니까 이제 삼 년 됐어. 거기 이제 일한 지가 삼 년.
어... 그럼 거기서는 얼마씩 받아요? 한 달에?
한 달에?
예?
하루에 사만 원. 하루 일당에 사만 원. 따져봐.
많이, 많이 떨어진 거네요?
아니, 하루 일당에 사만 원이야.
예.
한 달에 얼마야?
삼, 사십이.
백이십 원.
백이십만 원.
그래.
음.
그거를 받고 해야지 어떻게 해. 나이 먹었니? 어? 그만두 가. 그러면 또 집에 놀아야지. 이제 난 어디 가면 안 써줘, 나는.
맞아요. 나이 먹으면 일자리가 없어요.
나는 안 써줘. 이제 나는 나가서는 안 써줘. 그냥 여기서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일을 해야지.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